여기서 예쁘게 그려져 있네. 여기 모두 써있지. 사인도 코사인도 탄젠트도 모두 써있지. 여기 사인만 써있지. 여기 탄젠트만 써있지. 여기 코사인만 써있지. 응?
네.
그래서 이게 뭘 의미해? 1사분면에선 사인도 코사인도 탄젠트도 모두 플러스라는 의미야 이게. 응? 2사분면은 이게 2사분면인 건 알지?
네.
2사분면에선 사인만 플러스고 3사분면에선 탄젠트만 플러스고 4사분면에서 코사인만 플러스다. 뭐 이런 뜻이야.
네.
알았어? 이걸로 설명해줘.
아니요, 이해했어요.
그냥 외운 거지. 이해한 게 아니고, 그지?
그렇죠?
어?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몇 사분면인지를 알아야 돼. 너 만약에 70, 아니다, 60도, 70도가 몇 사분면의 각이야?
2사분면.
땡.
아, 70도? 1사분면.
여기서 시초선 여기에서 출발한다고. 70도면 90도를 못 갔으니까 여기서 끝난다고.
응.
1사분의 각이야. 알았어?
응.
170도는 몇 사분면의 각일까?
응.
그렇지. 몇 사분면인지 알아야 돼. 알았어? 그럼 5분의 6파이는 몇 사분면의 각일까?
3.
뭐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금방 찾았어? 웬일로? 찍은 거지?
아니에요.
그래? 이게 3, 4분면 각이라며. 그럼 3, 4분면 각에서 사인이잖아, 사인.
마이너스.
그렇지. 그래서 마이너스. 이런 식으로 찾으라는 얘기 알았어? 그 5분의 6파이는 3, 4분의 각이니까 뭐만 플러스야? 탄젠트만 플러스, 나머지는 다 뭐다? 마이너스 부호를 갖는다. 뭐 그랬다고 얘기 알았어? 그럼 이걸로 가볼까? 자, 6분의 11파이는 몇 사분면의 각일까?
어, 4, 4분.
그렇지. 4, 4분면에서는 뭐만 플러스야?
그 사인.
코사인만 플러스니까 나머지 두 개 사인 세타하고 탄젠트는 0보다 작다는 마이너스 부호를 갖고 얘만 플러스라는 얘기지. 알았어? 자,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는 몇 사분면에 각일까? 거꾸로 가는 거야, 이건. 여기서 출발해서 거꾸로 쭉 가다 보면 몇 사분면에 갈까?
네.
어디까지 가야 될까?
3, 4분면.
그렇지, 3, 4분면. 3, 4분면에서 사인, 코사인, 탄젠트는 뭐만 플러스야?
2, 4분면에서는 탄젠트.
탄젠트만 플러스니까 둘 다 마이너스가 있겠지, 그치? 그 다음 160도 몇 사분면에 가일까?
2, 4분면.
2, 4분면에 가겠지. 그러면은 뭐만 플러스? 여기서는 사인만 플러스. 사인 160도만 플러스, 나머지 마이너스고. 자, 440도. 440도는 360도 한 바퀴 돌고 몇 도 더 가야 돼?
100,
땡이고요.
90도?
땡이고요.
음, 50도,
아니, 360도 빼봐.
90도,
땡이고요.
80도,
80도 더 가니까 1사분면 가겠지. 뭐만 플러스?
그, 1, 3, 다.
다 플러스. 그렇지. 안 속네. 자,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가, 사인 세타는 0보다 작고 코사인 세타가 0보다 큰 건 몇 사분면의 각이래? 코사인 세타는 0보다 커야 돼. 사인은 마이너스야. 그러니까 코사인만 플러스인 곳을 찾으라는 얘기지. 몇 사분면?
코사인 플러스 4, 4분.
그렇지, 4사분면. 4사분면. 자, 이거는 너가 해봐. 몇 사분면의 각일까요?
얘가 뭔지,
여기가 뭔지라니.
쟤는 각을 나타내는 거잖아요.
탄젠트 세타는 플러스라고. 이게 마이너스니까. 탄젠트 세타가 플러스인 곳을 찾으라는 얘기야. 몇 사분면이냐고.
아, 3, 4분.
3, 4, 몇 사분면인지 구하래잖아. 3, 4분면. 이거는 곱한 게 0보다 크다는 얘기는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를 의미한다는 얘기지. 둘 다 플러스인 곳은 어딜까?
3, 4분가,
땡이고요.
1, 4분.
그렇지, 1사분면. 싹 다 플러스인 거 1사분면이고. 둘 다 마이너스인 곳은 몇 사분면일까? 얘도 마이너스고 얘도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결국 뭐만 플러스?
2, 4분.
정답. 왜 이렇게 빨라? 자, 그래서요. 둘 다 플러스인 곳은 1사분면이고요. 둘 다 마이너스인 곳은 사인만 플러스인 곳이니까 2사분면이겠지. 오케이? 아, 이번엔 좀 깔끔했다.